도도. 손. 손. 손.
네, 여기서 짠! 저 태국에 갑니다. 박람회 참석이 있어요. 지- 제가 집을 이렇게 오래 비운 적이 없어서 제가 집을 비우고 있는 동안 저기 저 선생님께서 우리 야옹이들을 잘 돌봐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있습니다. 손, 손이라도 보여줘. 왜 부들부들 떨어? 저분이 그, 그분이에요. 그 윤쌤한테 약 먹이는 재주가 남다르다. <laughs> 이런 칭찬을 받은 분이시죠. 장군이가 요즘 컨디션이 많이 좀 안 좋아서 그래서 두고 출장을 가는 게 좀 많이 걱정이 되어서 좀 제가 없는 동안 돌봐주시기로 했습니다. 밥을 주는 거는 누구라도 할 수 있는데 야옹이를 돌보는 일은 아무나 할 수 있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없는 동안 야옹이들의 건강을 부탁드리기로 했어요. 우리 티티 등 누가 긁어서? 털이 왜 이렇게 쪽쪽 빠져? 여기 뭐야? 엄마 없으면 어떡해 우리 티티.
한 번 더, 티티. 넌 그거 하면 약 안 먹어도 돼? 자, 이제 끝났으니까 끝! 이 새끼야. 또 버려야 되잖아. 다, 다 물어 뜯어가지고 이놈아. 일로 와, 밥이나 먹자. 루루. 루루. 루루 아직 아니야. 한 번 더. 루루. 가자, 가자, 가자.
밥 먹자. 디디 옆에서 먹자, 티티는. 디디도 하나 더 줄게. 이제 친해졌지, 둘이? 일로 와봐, 도도. 도도, 올라와. 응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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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줘야지, 손. 안 해? 도도. 손. 아니, 이거, 이거, 이렇게. 도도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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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도도. 한 번 더 하자.
엄마 없는 사이에 눈곱만 데레데레 붙어가지고 코딱지랑 눈곱이 생겼어. 엄마 없어서. 털도 여기 이렇게 뭉치고. 엄마 띄워줄게. 이리 와. 든든히 이리 와. 디디는 착한 고양이니까 다 하고 나서 먹자. 착하지?
엄마도 디디 사랑해요. 디디 사랑해요. 얼굴 좀 보자. 잘생겼나? 어? 야미 줄게. 야미! 디디 야미! 디디 야미! 어, 디디 야미! 디디 이리 와. 디디 손! 그렇지. 디디 야미! 우, 맛있다. 코에, 코에 있잖아, 코에. 자, 엄마가 잘 봐. 한쪽 손은 보라보라. 얌얌이. 자, 여기서 짠! <laughs> 얌얌이가 더 좋대? 이게 이제 사실 이름은 피딩 어시스트인데 brushing assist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고양이 앞에다가 놓고 <laughs> 얌얌이 너 요즘 살쪘어? 엄마 없는 사이에 어떻게 이렇게 돼지가 되었어? 응? 우랑아, 배냥이 아니에요? 엄마가 보기에는 뱃살이 지금 엄마 다리에 닿는데. 모모가 장군이한테 꾹꾹이 했다며? 엄마가 다 들었어. 엄마 없는 사이에 장군이한테 꾹꾹이 했다고. 아, 진짜! 야야야야. <laughs> 장군이, 장군이 이리 와봐. <laughs> 또 여기 어떻게 올라가서 내려갔어, 여기까지? 음. 장, 장군이 봐주러 왔어? 아가, 왜 거기 있었어? 응? 출장 전에 장군이 상태가 안 좋아서 가지 말아야 되나 가야 되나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애들 밥 먹이는 건 부탁하면은 되는 문제인데 아픈 고양이를 돌보는 거는 부탁하기도 어려운 일이고, 여러모로 신부전 스테이지 사 기쯤 되면은 이제 돌볼 게 너무 많아져서 쉽지가 않습니다, 맡기기가. 그런데다가 가기 전에 장군이가 컨디션이 확 떨어졌어가지고 걱정이 많았어요. 막 출발하기 전에는 내가 출장 가 있는 동안 우리 장군이랑 헤어지게 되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도 좀 했었고, 우리 장군이가 저 없이 잘 돌봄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했었던 것 같은데, 근데 조금 여전히 뭐 좀 상태가 엄청 좋지는 않지만 장군이가 오늘은 새벽에 캣타워 위에 올라갔더라고요. 저 어떻게 올라가는지조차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무, 아무래도 그 방에다가 홈캠을 에스디카드와 함께 설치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걱정을 많이 했는데 모르겠어요. 장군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. 그지 장군아? 장군아, 너는 무슨 생각해? 털 빗겨주니까 좋지? 시원하고. 신부전 사기는 진짜 관리하기가 너무나 힘든 것 같아요. 그리고 맨날 맨날이 좀 살얼음판이기도 하고 되게 좀 신경 써서 관리해야 될 것도 있고 그래서 고민이 많습니다. 그래도 몸무게 유지하고 있는 게 너무나 다행이고 좀 그래서 좀 안심하고, 결국에는 고양이 신부전이 나을 수 있는 병이 아니라서 이렇게 돌보면은 좋아지겠지라는 희망을 가질 수 없는 게 신부전 고양이 돌볼 때 게, 제일 어려운 점인 것 같은데, 근데 또 이렇게 돌보다 보면 가끔 활기찬 날들이 있어요. 체력이 확 올라와서 막 캣타워 올라가고 뛰어가고 다른 고양이들이랑 똑같이 호기심 갖고 뭔가 구경하고 싶어하고 이게 뭔가 싶어가지고 그런 날들을 하루라도 더 늘리는 거? 그게 신부전 사기 고양이를 돌보는데 가장 큰 목표가 아닐까. 요즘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제일 다행인 건 무너지는 날이 있으면 일어설 수 있는 날이 있다는 것 같아요. 그지? 약해지지 마, 고양이! 아니야. 예쁘게 예쁘게 돌봤으면 좋겠어. 그냥 이불에 오줌, 오줌 싸도 되는데 그렇게 멀리까지 가 힘들게. 장군아, 장군아, 여기다 똥 발라놓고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? 어떻게 올라갔지? 이렇게 엄청난 고양이네. 이렇게 높은 캣타워로 어떻게 올라갔을까? 어, 궁뎅이에 닦고 저기 침대 가서 자자. 내려오다 잘못하면 큰일 나. 뭘까?